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저는 산에 갑니다. 오전에는 가지 못했고요. 오후에 5시 약 20분 정도 됐는데요. 날이 컴컴하고 그렇네요. 이렇게 야전삽 하나 들고 몇 년 전에 씨앗을 뿌려서 소나무가 이렇게 발화가 잘 되었습니다. 몇 뿌리 캐다가 나눔도 하고 또 저녁 늦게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손전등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것을 보면 우리 친구 생각이 많이 나네요. <laughs> 제가 그러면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작은 소나무이지만 괜찮은 소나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동생에게 화분만 있다면 심어서 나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출발합니다. 이런 풀숲을 지나가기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남자라면 뭐 이런 곳은 괜찮죠. <laughs> 자, 이제 산에 다와가는데요. 한번 채취해서 어떤 소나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소나무는 아니지만 가꾸면서 소나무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스승을 만나면 사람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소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기에 따라서 좋은 분재가 되고 또 분재형 이 소나무가 되고 또 정원수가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산지에 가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소나무를 분뜨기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이렇게 나무를 꼽아서 요렇게 뭐 V자형이죠. 자, 이렇게 해서 눕혀 놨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누워 있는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런 식으로 틀어서 여러 가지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뿌리 보관 방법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더 잘 알겠지만 또 혹시나 모르는 분도 많거든요. 이 소나무에 관심은 많지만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자, 이렇게 야전삽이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분뜨기를 하겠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요게 이제 하다가 말았죠. 자, 이렇게. 여기는 땅이 좋아서 그냥 이렇게 힘으로 해도 됩니다. 자, 이 상태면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본을 떴습니다. 옆에, 자, 이렇게 본을 떴습니다. 아이고, 옆에 무슨 뿌리들이 많아서 잘 나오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본을 떴습니다. 이렇게 분뜨기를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는 항상 제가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직근이 길면 소나무가 반드시 고사합니다. 자, 직근 이렇게. 그리고 저는 털어서 가져갑니다. 대부분 털어서 갖고 가요. 그런데 요거는 글쎄요. 야, 이거 뿌리가 별로 없네. 분뜨기는 했는데. 그럼 요만큼만 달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요쪽에 하니까 더 뿌리가 많네요. 자, 이렇게 요 정도만 달고 가도 충분합니다. 요 정도요. 요 정도만 달고 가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현재 뭐냐면 수분이 중요합니다. 수분. 여기서 바로 캐서 그랬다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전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뿌리가 벗겨진 게 있어요. 야들은 절대 뿌리를 내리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물을 뿌려주세요. 오늘따라 왜 그래? 자, 물을 뿌려주시고 이렇게 실뿌리가 마르지 않도록 물을 뿌려주세요. 충분히 이렇게 물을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상처가 났지만 이거는 금방 복구가 됩니다. 이 소나무는 뭐냐면 그 송진이 자기 몸을 갖다 보호를 합니다. 자, 여기에 실뿌리가 많죠? 이렇게 이 정도면 해도 충분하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호일로 감싸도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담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담아서 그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을 이제 충분히 쏘아주는 거죠. 이렇게 집에까지 가려면 그래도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요. 자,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자, 요렇게 생긴 이 소나무입니다. 요렇게 생긴 소나무가 뭐냐면 요까지는 아직 짧아요. 짧지만 여기서부터 곡을 넣고 만들면 충분한 그 정원수 소재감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런 소나무는 여기서 이제 단도 될 수 있지만 이런 모양들은 희생지가 됩니다. 희생지. 그러니까 희생지는 막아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희생지가 저렇게 커버리면 위쪽으로 영양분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천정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천정, 천정. 이 막아주는 거예요. 막아주는 거. 이렇게 천정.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다 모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순들이 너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희생지도 너무 많아요. 따줘야 됩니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그리고 요게 희생지라도 요게 새순 나오는 거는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오로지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겹친 가지 이거 아무 설 필요 없어요. 그런 거. 그리고 선가지 필요 없고요. 이거 가지가 되도록이면 짧은 것이 좋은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보면 이 분자하고 그거하고는 틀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걸 하나 날려주고요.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요것만 이렇게 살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솔순은 놔둬도 되고요. 솔순 제거를 해줘도 괜찮습니다. 솔순을 덤성덤성 이렇게 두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새싹이 터요. 여기서. 그리고 솔순을 다 이렇게 따면서도 한 3개 정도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솔순이 아니라 솔잎 그 사이에서 나옵니다. 이게 작년가지 같으면 작년가지예요. 작년가지인데 솔순을 갖다 몇 개 놔두면 여기서 새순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가지를 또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다른 것으로 해서 접목을 시켜서 해도 됩니다. 접목. 이게 접목이란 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소나무가 여러 개 있다면 요렇게 껍질을 벗겨서 요렇게 묶어주면 돼요. 그러면 접목이 되는 겁니다. 이 소나무는 그래요. 저도 접목을 한번 그냥 이렇게 전정을 해서 그 활접을 해봤지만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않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제가 여기 전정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 전정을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새순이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키울 것이 있고 또 세력지를 또 그렇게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요거는 정원수 소재감으로 되고요. 그리고 계곡이 흐르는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남네요. <laughs> 정말 빨리 제가 이렇게 다녀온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 평상처럼 보이는, 탁자처럼 보이는 저곳에서 구름과자 한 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